화승코퍼레이션 이십팔 퍼센트 상승 확인하셨나요?
화승코퍼레이션이 왜 상승했는데요?
지금부터 일 분만 집중해보세요.
여기서 잠깐, 이러한 종목에 진입하고 싶으신가요? 특별한 정보를 원하시나요? 다음 주 급등할 종목을 알고 싶으신가요? 저희는 현재 유망한 종목 몇 개를 선별해놨는데요. 언제든지 공일공 이일공공 사사일이 번호로 문자 숫자 일 번을 보내주시면 전문가가 직접 분석한 정보를 제공해드립니다.
화승코퍼레이션은 자동차 부품 및 산업용 소재 분야에서 강한 입지를 구축해왔는데요. 현재 자동차용 고무 부품, 산업용 고무 제품 첨단 소재 개발 및 종합무역 사업을 중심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화승그룹이 주목받고 있다는 소식 알고 계셨나요?
갑자기 화승그룹 얘기가 왜 나와요?
지금부터 제일 중요합니다. 집중하세요. 구철홍 화승 알앤에이 경영관리본부장의 화승그룹 내 존재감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화승을 대표하는 재무통으로서 지배구조 상단에 있는 세계 계열사 경영에 관여하고 있어서인데요. 특히 그룹 비즈니스의 한 축인 자동차 부품을 맡고 있는 화승 알앤에이의 재무안전성에 기여해왔다는 점에서 화승은 숨은 공로자이자 차기 리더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화승그룹이 주목받으면 화승코퍼레이션에게 무슨 이점을 가져오나요?
화승그룹 전체에 대한 관심 증가는 자연스럽게 그룹의 핵심 계열사인 화승코퍼레이션에 대한 인지도 상승으로 이어지는데요. 오늘 이렇게 화승코퍼레이션이 상승한 이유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저도 이러한 정보를 받아볼 수 있을까요?
당연히 할 수 있지. 언제든지 공일공 이일공공 사사일이 번호에 문자로 숫자 일 번을 보내주시면 전문가가 직접 분석한 정보를 제공해드립니다. 함께 성장하는 투자 커뮤니티에 참여해보세요. 누구나 참여 가능합니다.